오늘 함께 은혜 나눌 말씀은 시편 35편 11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불의한 증인들이 일어나서 내가 알지 못하는 일로 내게 질문하며 내게 선을 악으로 갚아 나의 영혼을 외롭게 하나 나는 그들이 병들었을 때에 굵은 베옷을 입으며 금식하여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더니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도다. 내가 나의 친구와 형제에게 행함같이 그들에게 행하였으며 내가 몸을 굽히고 슬퍼하기를 어머니를 곡함같이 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넘어짐에 그들이 기뻐하여 서로 모이며 불량배가 내가 알지 못하는 중에 모여서 나를 치며 찢기를 마지 아니하도다. 그들은 연회에서 망령되이 조롱하는 자같이 나를 향하여 그들의 이를 갈도다. 주여, 어느 때까지 관망하시려 하나이까? 내 영혼을 저 멸망자에게서 구원하시며 내 유일한 것을 사자들에게서 건지소서. 내가 대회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많은 백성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아멘. 우리의 삶이 잘 해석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히려 신앙생활을 하면서 삶의 어려움과 고통 속에서 어려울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어려워서 기도하는데도 응답이 되지 않을 때가 많은 것 같고 억울할 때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고통에 응답하고 계시는가, 이런 의문이 들면서 불신앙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것을 꼭 체크해야 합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 우리는 기도를 배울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다윗 앞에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벌어져 있습니다. 불의한 증인들이 앞에 있고 자신의 고통을 보면서 기뻐하는 사람들, 그리고 선을 악으로 갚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다윗 앞에 펼쳐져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을 조롱합니다. 얼마나 어려운 상황입니까? 신앙생활은 억지로 참아서 도를 깨닫거나 도를 닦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하나님께서 하시겠지, 될 대로 되라, 이런 식으로 놓는 것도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주의 말씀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는 존재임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성경 66권 전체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을 경외해라, 하나님을 바라라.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할 기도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심정 그대로를 하나님께 토로합니다. 17절을 보시죠. 주여, 어느 때까지 관망하시려 하나이까? 내 영혼을 저 멸망자에게서 구원하시며 내 유일한 것을 사자들에게 건지소서.
그렇습니다. 지금 내 상황이 어렵다고 해서 다 포기하고 원망하는 것도 아닙니다. 어렵지만 나의 주님을 신뢰하며 끝까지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께 아뢰는 것입니다. 어려워서 죽을 것 같을 때에도 주님께 아뢰는 것이고, 기쁘고 모든 것이 다 채워진 것 같을 때에도 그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으로 만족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깨달았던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우노라. 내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4장 12절 13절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고백하고 심지어는 울면서도 토로할 수 있고요. 부족한 것을 구하고 또 나의 죄가 발견되면 자복도 하고요. 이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고통과 어려움 속에서 기도하면 그 고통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숨겨진 복을 발견하게 됩니다. 물론 어렵고 힘듭니다. 그러나 그 폭풍 가운데에서도 함께 하시는 주님을 신뢰하고 따스한 음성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주를 찬송하면서 감사하는 라이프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믿어지게 하셔서 눈에 보이지 않지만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교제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어려움과 모든 상황 가운데 그리스도 안에서 염려하지 않고 기도하게 하시고 더욱 주를 신뢰하는 계기가 되도록 우리를 만져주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